손쉬운 온라인 교인증 사용 안내입니다. 집을 나서기 전 먼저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설치합니다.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온라인 교인센터를 검색하여 설치하세요. 앱을 실행한 후 교회명, 담임 목사님 이름을 입력하여 교회를 찾습니다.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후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준비 끝. 어때요? 참 쉽죠? 교회 입장 전에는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실행합니다. 교인증을 클릭하여 바코드 스캐너에 태그할 준비를 합니다. 교회 입장 시에는 줄을 서서 내 차례가 되면 스마트폰에 있는 온라인 교인증을 스캐너에 태그합니다. 휴대폰이 없는 경우는 담당자에게 요청하여 오프라인으로 교인 여부를 확인받습니다. 지금까지 온라인 교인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